여러분 안녕하세요. 에프엠티비 구쌤입니다. 오늘 강의도 재미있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두 직선 x 마이너스 y 플러스 사는 영과 엠엑스 마이너스 m y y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일은 영이 이 사분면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m의 값의 범위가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을 때 알파 베타의 값을 구하세요. 이런 문제입니다. 자, 얘는 그냥 응용 문제인데요. 일단 문제를 이해하셔야 되니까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저 위의 식은 y는 x 플러스 사라는 식이고, 그러니까 y절편이 사고 x절편은 마이너스 사겠네요. 그래서 이런 식이 됩니다. 이런 식. 자, 그리고 두 번째 식이 이 사분면에서 만나려면 여기가 이 사분면이죠. 일, 이, 삼, 사. 이 부분에서 교점이 생겨야 된다라는 이야기거든요. 이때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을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주의해야 될 포인트가 두 개가 있는데 그것만 다 잡아주시면 이런 문제 쉽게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정석대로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항상 이런 식이 나오면 앞에서도 선생님이 설명을 했었는데 직선의 식에 미지수가 끼어들어 있다. 그러면 무조건 걔로 묶어라. 그러니까 m으로 묶는 겁니다. m으로 묶으면 x 빼기 이가 나오겠네요. 그리고 m이 없는 애들을 따로 써주면 이런 식이 나오는데 왜 묶은 겁니까? 왜냐하면 이 직선에서 항상 지나는 점의 정보를 얻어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x는 이, y는 일, 즉 x에 이 넣고 y에 일 넣으면 m이 무슨 값이든 상관없이 영이 된다라는 사실. 그래서 얘는 이 일이라는 점을 항상 지나는 어떤 직선이 되는 겁니다. 근데 얘가 이 직선과 이 사분면에서 만나기 위해서는 요 사이의 식이 돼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사이에. 그래서 기울기를 가지고 이때의 기울기가 얼마고 요때 기울기가 얼마인지를 파악해서 그럼 기울기가 어떻게 돼야 되겠구나 라는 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항상 지나는 점, 항지라고 쓰겠습니다. 항상 지나는 점을 꼭 체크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뭘 체크해야 되냐?
저 식을, 이 두 번째 식을 y는 꼴로 바꾸던지 아니면 기울기를 따로 그냥 여러분들이 구하셔서 기울기가 무엇인지를 꼭 확인하고 가셔야 됩니다. 기울기가 무조건 m이겠지. 왜? m인, 기울기가 m인 문제가 워낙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냥 당연히 기울기가 m인 줄 알고, 아, 그럼 기울기가 m이니까 이 m이라는 기울기는 하면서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문제에 따라서 얘 삼 엠이 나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 m이 나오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 기울기가 무엇인지를 꼭 확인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무엇을 찾은 거냐면 이 직선, 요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m이네야 라는 그러한 직선, 이 두 번째 직선의 정보를 우리가 얻어낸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어디를 지난다? 이 일을 지난다. 그리고 기울기가 뭐다? m이다. 얘는 어떻게 구한다? m으로 묶어서 구한다. 이거 선생님 강의 차근차근 그 착실하게 들으신 그 학생들은 다 기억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공부해 보겠습니다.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 점이 이 일이고 이 점이 영 콤마 사입니다. 그럼 이 직선, 이 빨간색 위에 거의 직선은 기울기가 얼마가 될까요? 이 빼기 영분의 일 빼기 사. 그래서 이분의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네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는 기울기를 얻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랑 얘는 마이너스 사 콤마 영이니까 이 기울기를 구해 보겠습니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바로 쓸게요. 이제 육분의 일 마이너스 영. 음, 그래서 육분의 일이라는 기울기를 갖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그 사이에 있어야 이 사분면에서 만나니까 얘가 기울기인데 걔가 육분의 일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사이에 있어야 돼 라고 해서 답을 내는 거죠. m이라는 기울기가 뭐보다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는 커야 되고 뭐보다 육분의 일보다는 작아야 돼. 그러, 그래야 이 사분면에서 만나는 거고 얘를 알파 베타라고 문제에서 준 거죠. 그러니까 답을 구해보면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곱하기 육분의 일이 되는 거고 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라는 답이 나오겠네요. 여러분 이해되시죠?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로 집어야 될 게 아까 하나 집어드린 기울기를 꼭 확인하자. 항상 지나는 점은 누구나 보통 다 찾아내니까 기울기에서 실수하지 말자. 첫 번째. 두 번째는 이런 축, 엑스축이든 와이축이든 이런 축에는 사분면이, 그러니까 축은 사분면에 포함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이분의 마이너스 삼이 될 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될 때는 이 사분면이 아니라 축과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축으로 만난다 해서 여기다 등호를 붙이면 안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요 등호는, 등호는 붙이면 안 된다. 등호를 붙이면 안 된다. 이렇게 표현할게요. 얘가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이 두 개만 실수하지 않으면 기울기가 뭔지 확인하는 거랑 등호 안 붙인다는 거 두 개만 기억해 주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이 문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더 쉬운 방법, 헷갈리지도 않고 이런 거 신경 쓰지도 않는 방법이 또 하나 있죠. 근데 예전에는 당연히 이 방법을 썼는데 지금은 부등식의 영역이란 단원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어, 얘를 쓰는 게 사실은 좀 위험하기는 하지만 객관식용으로, 객관식용으로는 여러분들 뭐 이해하는 거 어렵지도 않고 어, 쉽기 때문에 객관식용으로 그냥 하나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객관식용에서는 어떻게 푸는 게 편하냐? 이 직선이, 이 직선이 뭐 어디를 지나는지 모르겠는데 이 사분면에서 만나려면 그 직선은 얘랑 얘 사이를 지나야 되는 거죠. 사이를. 이 점과 이 점 사이를 지나야 된다. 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을 때는 얘는 직선의 위쪽에 있고 얘는 직선의 아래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항상 어떤 직선이 어떤 선분이나, 선분이라고 볼 수 있죠. 선분 사이를 지난 다음에 하나는 위에 하나는 아래에 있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점 영 콤마 사를 대입한 값과 영 콤마 마이너스 사를 대입한 값은 부호가 달라야 돼요. 부호가 달라야 돼. 그래서 두 개를 곱했을 때 음수가 나온다로 그냥 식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거죠. 즉, 왜 그러냐면 이걸 설명을 해보자면 이래요. y는 x라는 선이, 직선이 있었다고 해봅시다. 자, x가 일일 때 여기가 일이거든요. 일. 그러면 x랑 y랑 똑같은 값을, 등호값을 갖는 점들이 바로 이 선인 거고, 그럼 이 위에 있는 얘네들은 뭐냐? 얘는 일 콤마 이거든요. 그러면 x가 일이고 y가 이면 y가 더 큰 부분이 되는 거고, 이 아래에 있는 이분의 일 같은 y가 이분의 일이네. 이런 점은 y가 이분의 일이고 x가 일이니까 y가 x보다 작은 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직선의 위쪽과 아래쪽은, 위쪽과 아래쪽은 부호가 다르게 돼 있어요. 예를 들어 y 빼기 x라는 애를 구해 본다면 얘는 영보다 클 거고 얘는 영보다 작겠죠. 반대로 x 빼기 y를 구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때는 부등호가 반대겠죠. 그래서 어찌됐든 부호가 다른 두 점이 되는 겁니다. 그걸 이제 공부하는 게 부등식의 영역인데 여러분들 그것까진 공부할 필요 없고 정석대로 푸는 방법 하나랑 그냥 빠르게 어, 부등식의 영역이라는 개념은 몰라도 되고 그냥 그 사이를 지나려면 위에 있는 점과 아래에 있는 점을 대입해서 곱했을 때 음수다, 이 사실만 알아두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엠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일이라는 식에 영 콤마 사를 집어넣습니다. 영, 사 집어넣으면 마 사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콤마 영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엠 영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일이라는 값이 나오죠. 이 두 식을 곱했을 때 음수여야 돼 라는 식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정리해서 위에다 쓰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엠 마이너스 삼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육엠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라는 식을 풀어야 되는 거고, 둘 다 마이너스를 두 번 곱하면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 부등식을 풀어보면 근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과 육분의 일이 나오고 작다니까 사이 범위라고 문제 답이 바로 나오겠네요. 동일한 답이 나오죠. 자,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푸는 거보다 실수할 가능성도 적고, 여기서는 기울기 따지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울기가 뭐네 이런 거 실수할 일도 없고 훨씬 빨리 풀리지만, 단점은 서술형에 쓸 수 없다는 거. 왜? 예전에는 쓸 수 있었지만 부등식의 영역을 배웠으니까 이 지금은 부등식의 영역이란 단어는 안 배우기 때문에 서술형에 쓸 수 없다는 단점이 있는 겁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유형을 보면 문제가 이런 문제입니다. 어떤 두 점, 이 콤마 사라는 점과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이라는 두 점을 이은 선분 A, B겠죠. 이 선분에 대해서 이 직선이 선분 에이비와 만나야 되도록 M의 범위를 구하세요 라고 나온 겁니다. 자, 그럼 얘도 첫 번째 정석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고 두 번째 빠른 풀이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정석으로 풀 때는 어떻게 한다? 두 번째 직선을, 직선의 정보를 빼와야 된다. 항상 지나는 점을 찾기 위해서 m으로 묶는다. 자, 그럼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인 점이 항상 지나는 점이기 때문에 오, 일을 항상 지나게 된다. 얘는 오, 일을 지나는 애구나. 두 번째, 기울기를 체크한다 라고 했었습니다. 기울기. 그러면 이 식을 y는 꼴로 바꿔보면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엠엑스 플러스 삼분의 오엠 플러스 삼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기울기가 뭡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m이다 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기울기랑 이 기울기 사이의 기울기가 돼야 어, 저 선분과 만나겠죠. 그래서 요, 요 기울기 한번 구해봅시다. 요 기울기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육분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이. 그래서 삼분의 일이라는 기울기 하나 나오고, 이 기울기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이 기울기 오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란 기울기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기울기가, 이 노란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에서 삼분의 일이 돼야 되는 거죠. 여기에 m을 바로 쓰시면 안 됩니다. 많이 실수하는 게 어, 기울기 m 그냥 이렇게 쓰고 들어가서 틀리는 경우가 많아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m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푸셔야 되겠죠. 그러면 양변에 마이너스 삼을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삼이 되고 부등호가 바뀌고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m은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다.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항상 여기에 등호가 들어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꼭 체크하셔야 돼요. 아까는 이 점을 지나게 되면 좌표 평면이기 때문에 사분면이 아니라 등호가 안 들어갔었는데, 얘는 선분 에이비와 만나도록 이라고 했으니까 B라는 점을 지나도 이 선분과 만나는 거죠. A라는 점을 지나도 선분과 만나는 거기 때문에 등호를 붙여주어야 답이 되는 겁니다. 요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두 가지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방법, 빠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 건데, 두 번째 방법 보겠습니다. 자, 저식 엠엑스 플러스 삼와이 마이너스 오엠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는 식에 위에 있는 점 하나, 마일 콤마 마일 대입, 그럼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엠 마이너스 삼, 그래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육엠 마이너스 육이라는 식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콤마 사를 대입해보면 이엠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오엠 마이너스 삼은 영.
아이고, 대입한 식만 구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구라는 식 하나. 자, 요 두 식을 곱할 겁니다. 마이너스 육 엠 마이너스 육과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구를 곱해서 영보다 작아지면 그 사이를 지난다고 했죠. 근데 얘는 그 점을 지나도 되니까 A라는 점과 B라는 점을 지나도 되니까 같아져도 된다. 그래서 등호가 붙는다. 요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 얘네들은 뭐 둘 다 마이너스 곱해서 플러스로 바꾼 다음에 근을 체크해 보면 마이너스 일하고 삼이 나오겠네요. 삼하고 마이너스 일. 그리고 작다니까 사이 범위. 그래서 마일에서 삼까지라는 동일한 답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 문제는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니까 연습 많이 해 두시길 바랍니다. 강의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어려운 수학을 쉽게, 그리고 쉬운 수학을 깊게, 굿쌤이었습니다. 수학은 에프엠티비와 함께. 감사합니다.